신통기획이 더 손해라고 느껴지니까 다시 철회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시민들도 인식을 좀 개선할 필요가 있는 게 서울시에서는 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그런 중간 역할을 조금 줄인다면은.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의회 주택공간위원회에서 의정활동하고 있는 이성배 서울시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서울시에서 진행 중인 재건축 재개발 속도라던가 모양새 어떻게 진단하십니까?
서울시에서는 재건축 재개발에 이제 활력을 넣기 위해서 신속통합기획이나 모아주택 같은 새로운 신기법을 동원해가지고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하지만 요새 금리까지 또 겹치다 보니까 건설 경기가 좋지 않은데 조금 더 속도감 있게 규제를 많이 완화해가지고 재건축 재개발 시장에 좀 활력을 불어넣어서 주택 공급이 원활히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금현대나 신반포 4천하 아니면 송파 한양 2천하 신통기획 재건축을 신청을 했다가 다시 철회를 한 단지들이 좀 있었어요.
네.
신통기획 이 절차 안에서 조금 충분히 협의가 됐다면 철회를 안 했을 수도 있지 않나 싶은데,
신속통합기획은 기존의 재건축 재개발 시장에 처음부터 나온 게 아니고 중간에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재건축 재개발을 시작한 단지들이나 조합들은 신속통합기획에 태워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던 게 정확한 현실인 것 같고요. 신통기획 태우면 우리 단지도 빨리 가겠지라는 생각을만 갖고 신통기획을 신청하신 것 같은데, 신청하고 나서 조금 더 살펴보니까 조합원의 이제 이익을 따졌을 때 신통기획이 더 손해라고 느껴지니까 다시 철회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서울시도 주민들의 현장의 목소리를 더 반영하고 더 귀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시가 이 신통기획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보완성의 대책을 좀 내는 것이 가장 주목되는 게 이 자문 방식의 정비계획안 마련 방법을 좀 추가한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네.
좀 충분한 정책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십니까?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반기는 사람 쪽에 있습니다. 신통기획이라든지 도시계획위원회라든지 건축위원회들이 대부분 전문성을 가진 자문위원들의 말씀을 듣고 기획하다 보니까 현장에 주민들의 목소리가 많이 반영되지 않고 있는데, 서울시에서는 그 주민들의 목소리를 더 귀 기울였다는 거에서는 개인적으로 찬성하는 편입니다.
임대주택 비율이나 공공시설 기부채납 비율이나 이 공공성 확보가 서울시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어느 수준 정도로 좀 맞춰야 된다고 보십니까?
우선 강남 서초 송파라든지 여의도 같이 이렇게 핫한 지역들에 있어서는 임대주택을 조금 선호하지 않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에 임대주택을 또 확보해야 되는 게 또 공공성이다 보니까 그런 의견차들이 서로가 좀 줄여지지 못하다 보니까 충돌이 좀 일어나는 부분 같고요. 그래서 신혼부부라든지 청년이라든지 이런 새로운 임대 유형의 주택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서울시가 좀 주민들에게 더 많이 홍보하고 설명을 해서 주민들과 함께 상생할 수 있는 혼합단지가 돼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시나 아니면 자치구 상대로 이런 부분도 조금 더 보완을 해줘, 개선을 해줘, 이런 거 너무 불편해. 민원사항 같은 거 여전히 좀 내놓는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
우선 저희 지역에도 재건축 단지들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집이 너무 낡았기 때문에 일상생활 사는데 너무 불편한 것이죠. 이제 그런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속도감이거든요. 우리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게 하려면은 심의 절차를 좀 줄이고 심의에서 떨어진 거를 또 조합에서는 빨리 보완을 해가지고 그럼 서울시에서는 이런 허가 절차를 다음에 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그런 중간 역할을 조금 줄인다면은 재건축에 아마 속도가 굉장히 붙을 거라 생각합니다.
추가적인 정책 아이디어나 조례 같은 것도 조금 앞으로 더 세팅이 필요하실 수도 있겠는데.
지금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시공사 선정이라도 빨리 해가지고 재건축 조합들이나 이런 데 활력을 좀 불어넣기 위한 조례가 통과되었고요. 또 이번에 주택정책자문단이라는 또 자문단을 만들어서 일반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서 자문할 수 있는 그런 자문단까지 또 새로 생겼습니다. 또 집행부에서는 그것을 잘 받아들여가지고 현장에서 반영해가지고 좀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 시장에 좀 속도가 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